입주민들의 피해가 심각하오니 세대 내에서 흡연할 경우에도 세대 환풍구를 통하여 담배 연기가 위층 또는 아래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
아, 관리사무소 관리사무소. 그만 좀 얘기해.
이웃 세대 화장실, 계단, 발코니에서 담배 냄새로 피해가 심각하다고 하오니 담배를 피우시는 입주민께서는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전자녀야. 네 목소리 죽겠다. 아우, 다시 얘기 안 해도 된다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건물 내 흡연과 관련하여 많은 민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입주민들의 피해가 심각하오니 세대 내에서 흡연할 경우에도 세대 환풍구를 통하여 담배 연기가 위층 또는 아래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
방송 좀 그만해라. 죽겠다 진짜. 아, 잠 좀 자자.
이웃 세대 화장실, 계단, 발코니에서 담배 냄새로 피해가 심각하다고 하오니 담배를 피우시는 입주민께서는.
잠 좀. 여보.